자, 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빠입니다. 자, 오월 마블 퓨처파이트 스타 에이전트 발표가 났습니다. 자, 정말 기대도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오월에도 스타 에이전트가 어, 선정이 됐습니다. 뭐 저뿐만 아니라 어, 기존의 그 케이디씨님과 그리고 저, 그리고 마블짱님과 어, 육성티비님까지 이렇게 총 네 명이서 어, 스타 에이전트의 어, 임무를 하도록 또 이렇게 여러분들의 응원을 받아서 선정이 됐습니다. 어, 정말 뭐 열심히는 하고 있지만 지금 여기 계신 분들보다는 제가 좀 많이 떨어진다는 걸 느껴요. 어, 이분들 정말 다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라 어쨌든 어, 뒤, 뒤처지지 않도록 어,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음, 뭐 스타 에이전트의 필요 활동 뭐 이런 거는 뭐 다 늘 하던 대로 제가 하던 대로 하면은 다 될 것 같습니다. 뭐 기간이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까지라고 어, 되어 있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뭐 그 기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이버 공식 커뮤니티 내 스타 에이, 내 스타 에이전트님을 위한 단독 게시판 지원, 예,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월 오천 수정 지급, 음, 잘 받았습니다. 어, 이 받은 수정은, 제가 받은 이 수정은 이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하기 위해서, 어, 잘 모아뒀다가, 어, 유니폼이나 또는 이러한 영웅들을 사는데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보여드리는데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수에 따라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로 지급할 수 있는 수정 삼백 개 쿠폰을 월 단위로 지급을, 어, 한다고 합니다. 예, 이미 받았고요. 이미 스무 개의 쿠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이벤트 문제를 드리고, 어, 여러분들께 이 받은 쿠폰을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커뮤니티에도 제가, 어, 여러분들께 공지를 좀 남겨놨었는데, 이 스무 개의 쿠폰 중에서 다섯 개의 쿠폰만, 어, 그동안 이제 저를 많이, 어, 뒤에서 응원을 해주셨던 그런 분들 다섯 명을 제가 개인적으로 선정을 해서 그 다섯 분께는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쿠폰을 드리는 걸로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의 쿠폰은 제가 따로, 어, 쿠폰을 다른 분들께 나눠 드리는 걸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렇게 문제를 준비를 해서 문제를 맞추신, 어, 총 열다섯 분에게 쿠폰 삼십, 삼백 개의 쿠폰이죠. 수정 삼백 개의 쿠폰을 열다섯 분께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런 내용은 뭐 이미 다 아니까 다 해봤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지급된 쿠폰은 계정당 일 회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한번, 어, 이 문의를 해봤습니다. 이전에 제가 에이전트가 당첨이 돼서, 어, 상품을 받으신 분이 있어요. 쿠폰을 받으신 분이 있는데, 어, 이번에 이제 새로 또 쿠폰을 제가, 어, 스무 개를 받았는데 이 쿠폰이 또 그분에게 다시, 어, 상품으로 드리면 이게 사용이 가능하냐라고 문의를 했던 결과, 어, 매월마다 이게 초기화가 된다라고 하십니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난번에 쿠폰을 받으신 분도 이번 이벤트에 참여를 하셔서, 어, 상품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벤트 문제 나갑니다. 이벤트 문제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아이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리 넷째 아들입니다. 넷째 아들 올해 세 살입니다. 세 살. 자, 이거는 제가 아이들 밥 차려주고, 어, 그냥 너무 보기 좋아서 찍었던 사진입니다. 제일 왼쪽이 둘째 아들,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 그리고 두 번째가 첫째 아들, 초등학교 사 학년. 그리고 세 번째가 넷째 아들, 세 살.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셋째 아들, 다섯 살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일 오른쪽이 첫째 아들 사 학년이고요. 그 다음 둘째 아들 이 학년, 셋째 아들 오 학, 다섯 살, 예, 넷째 아들 세 살. 마찬가지. 이렇게 우리 아이들 사진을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자, 우리 아이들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어, 제가 아이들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밥 달라고 우는 넷째 아들, 그리고 우리 와이프 아닌가요? 맞는데 와이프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어, 영상을 보여드-, 아, 영상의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자, 이번 이벤트는 간단합니다. 와이프와 저 이렇게 떨어져서 딱 서 있을 거고요. 우리 아이들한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라고 물어볼 겁니다. 그리고, 어, 좋아하는 사람한테 가서 안겨라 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 아이들이 뭐 좋아하는, 어, 엄마든 아빠든 가서 안기겠죠. 물론, 어, 아이들이 선택을 잘해야 할 겁니다. 엄마한테 가면은 아빠한테, 아, 꿀밤 맞겠고, <laughs> 아빠한테 가면은 엄마가 밥 안 차려줄 겁니다. 뭐 그거는 아이들을 뭐 이렇게 선택을 할 거고, 아이들이 선택을 할 거고, 자, 어쨌든 아이들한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 어, 좋아하는 사람한테 가서 안겨라 이러면 아이들이 가서 안길 겁니다. 상당히 신중하게 어, 머리를 굴릴 겁니다. 아마도 어, 정말로 좋아서 갈지 아니면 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상을 해서 아이들이 어, 움직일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건 아이들의 뜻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하지만 오늘부터, 아니죠. 내일부터, 오늘부터, 오늘부터라도 저는 아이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아이들에게 사랑을 듬뿍 주고, 어, 재밌게 놀아주고, 예, 그렇게 할 겁니다. 뭐, 뭐 선거 유세랑 비슷하겠죠. <laughs> 어쨌든, 어, 우리 와이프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뭐 중요한 그런, 어, 뭐 게임도 아니고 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만, 어쨌든 우리 아이들한테, 어, 좋아하는 사람한테 가서 안겨라고 했을 때 아빠한테 많이 안기느냐, 아, 엄마한테 가서 많이 안기느냐, 또는 이제 아이들이 네 명이다 보니까 반반씩 갈 수도 있단 말이죠. 또 아이들끼리 또, 어, 또 짜가지고 그냥 너는 엄마한테 가, 나는 아빠한테 갈게 이렇게 또 반반씩 가는 경우도 있을 거란 말이죠. 이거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저도 아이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할지, 어떻게 판단을 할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엄마한테 갈지 아니면 아빠한테 갈지 아니면 똑같을지 이 세 개 중에 하나예요. 세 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댓글로 아빠한테 많이 간다, 또는 엄마한테 많이 간다, 또는, 어, 반반씩 간다, 똑같다, 뭐 이런 식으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어, 먼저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어, 정답 영상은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어, 영상, 정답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평일에는 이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 여유 있게 토요일 날, 어, 뭐 점심때쯤이나 영상, 정답 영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토요일 날, 어, 추첨까지 해서, 어, 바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총 열다섯 명 추첨을 해서 열다섯 분께 추첨 후, 어, 수정 삼백 개 쿠폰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어, 본인이 당첨됐는지 안 됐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어, 당첨되셨는데 뭐 확인을 안 하셨다 그러면 당첨된 거 취소시키고 재추첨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꼭, 어, 당첨 여부 꼭 확인을 하시고, 어, 당첨되신 분들 상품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십시오.